안녕하세요. San AI의 사나입니다. 이렇게 저해상도의 이미지를 upscaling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tability matrix를 실행해 주세요. ComfyUI로 진행을 할 거고요. 가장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였습니다. Stability Matrix가 없으신 분들은 ComfyUI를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PyTorch 버전은 2.3.1의 CUDA 12.1 버전이고요. 오늘 사용해 볼 것은 FLUX 전용 upscaler 모델이 새로 나와서 그 모델 사용 방법과 기존 SDXL upscale 방법에 대해서 비교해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DXL upscaler 방식은 Kijai의 ComfyUI SUPIR를 사용할 거고요. 이 원본 upscaler 같은 경우는 이 오리지널 repo에 있는 SUPIR입니다. 이와 같이 저해상도 이미지를 고해상도 이미지로 변환을 할 수 있고요. 그럼 이 SUPIR를 사용하기 위해서 ComfyUI SUPIR 노드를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오늘 사용할 노드는 여기 ComfyUI Florence 2입니다. 이것도 Kijai 노드고요. 이미지 비교를 위해서 RG3s ComfyUI Nodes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ComfyUI Easy Use 이 노드도 사용해 볼 거고요. 그럼 이러한 custom 노드를 설치를 하셨다면 새로 나온 FLUX Upscaler를 사용해 볼 건데요. Flux Dev ControlNet Upscaler가 있습니다. 이 Jasper AI에서 ComfyUI 말고 기본으로 한번 사용해 보기 위해서는 Flux Dev Upscaler 여기 스페이스를 사용해 보시면은 upscaler를 바로 해보실 수가 있고요. Jasper AI에서는 ControlNet 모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Depth 모델이 있고 Surface Normal 모델이 있습니다. 이 normal 모델 같은 경우 이러한 depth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upscaler가 있습니다. 우선 이 upscaler 모델을 다운로드 하셔야 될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3.58기가의 upscaler가 있습니다. 우선 이 모델을 다운로드 해 두시고요. 이 모델의 이름을 Flux 1 Dev ControlNet Upscaler로 모델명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변경한 모델을 stability matrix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데이터 폴더에 models 폴더에 controlnet 폴더, 이 폴더 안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FLUX의 Jasper AI 안에 이렇게 넣어 두었습니다. 이름을 이렇게 flux.1 다시 dev controlnet 다시 upscaler safe tensors 이 이름으로 넣어 주었고요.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을 이곳에 넣어 주었고요. 자, 그러면은 준비는 완료가 되었습니다. 우선 FLUX 모델을 사용한다고 했죠? 모델과 VAE 그리고 클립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Load diffusion model에 오늘은 FLUX Dev 기본 모델이 아닌 FP8 버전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LUX Dev 버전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 upscaler 같은 경우 ControlNet을 같이 사용하면서 VRAM을 상당히 많이 차지하니까요. VRAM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기본 모델을 사용하셔도 문제가 없지만 저는 FP8 버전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weight 타입도 FP8로 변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 dual clip loader를 통해서 FP8 버전의 T5XXL 그리고 CLIP L 모델입니다. 타입은 FLUX고요. 그 다음에 VAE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Load VAE. 여기에 FLUX VAE를 가져왔고요. LoRA도 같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 LoRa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RG3 ComfyUI 노드에서 이렇게 LoRA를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모델은 모델에, 클립은 클립에 이렇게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LoRA는 빠르게 생성하기 위해서 HyperFlux 8스텝을 사용할 거고요. 가중치는 0.14 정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머지 LoRA도 추가로 사용해 볼 건데요. 그거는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VAE는 직접 연결을 해주셔도 되는데 Anything Everywhere로 연결을 해줄 거고요. 자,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클립을 가져와야겠죠. CLIP text encoder 두 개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positive고요. Positive prompt고 이것은 negative prompt입니다. 우선 기본 노드부터 생성을 하고 중간에 추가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K-sampler에 들어가기 전에 flux guidance가 필요하죠. Flux guidance. 자, 이렇게 연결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K-sampler로 들어가면 되겠죠. K-sampler 기본 노드로 넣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모델은 모델에 넣어 주었고요. Negative는 negative 이렇게 연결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제 latent 이미지가 하나 필요할 건데요. Upscaling을 하기 위해서 잠시 후에 이 latent를 변경을 하긴 할 건데요. 우선 그냥 연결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Latent 이미지는 decode로 변경을 하고 이미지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HyperFlux 8스텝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8에서 그 이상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한 12 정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CFG는 1, Euler의 simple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생성부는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upscaling 할 이미지가 필요하겠죠? Upscaling 할 이미지와 프롬프트 그리고 latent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우선 load image를 통해서 이미지를 하나 불러올 건데요. 여기 샘플로 제공하는 이 이미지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 같은 경우 이렇게 저해상도 이미지고요. 이 이미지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해상도 이미지고요. 이 저해상도 이미지를 Florence를 통해서 프롬프트를 가져올 건데요. 이 저해상도 이미지가 실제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mage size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여러 가지 노드가 있는데 image size 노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사이즈를 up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여기 upscale image by가 있습니다. 여기에 1배는 같은 사이즈고요. 약 한 3배 정도 사이즈로 해볼 거고요. 3배 정도 사이즈로 upscaling을 하였을 때 그 이미지 사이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사이즈가 이렇게 변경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변경한 이미지를 Florence를 통해서 프롬프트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Florence to run이고요. 이거는 지난 시간에 프롬프트를 생성하는 부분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하고, 자, 이렇게 유지를 한 상태에서 나머지 모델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Florence 모델은 Florence to model loader 여기서 가져올 거고요. Florence to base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RA 같은 경우는 download and LoRA Florence LoRA를 사용해 볼 거고요. 자, 여기에 이렇게 기본 모델을 사용할 거고, 자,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모델이 없으신 분들은 자동으로 다운되니까 그냥 사용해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이제 캡션이 나오겠죠? 캡션이 어떤 게 나오는지 show any node로 어떤 프롬프트가 나오는지 한번 보고요. 그러면 이렇게 생성된 캡션을 이 positive 프롬프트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입력값인 텍스트를 인풋으로 받아올 거고요. 여기에 있는 캡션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줄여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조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mage to image 같은 경우는 empty latent image가 아니고 이 이미지를 사용해야 되죠. Upscale 한 이 이미지를 latent 이미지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미지를 인코딩 해줘야 되겠죠. 인코딩을 해서 latent 이미지로 변경을 하고요. 변경된 latent 이미지를 K-sampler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이미지를 그냥 다시 한번 생성하는 부분이고요. 저희는 조금 전에 다운받았던 이 모델을 사용해야겠죠. ControlNet 모델입니다. ControlNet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 apply ControlNet을 사용을 해볼 거고요. 자, 이제 이곳에 연결된 positive를 apply ControlNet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Negative도 마찬가지로 negative 프롬프트를 받아와서 다시 negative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는 이 원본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완료가 되었는데 이제 ControlNet 모델이 하나 필요하겠죠? 여기에 controlnet load ControlNet model입니다. 여기에 방금 전에 다운받았던 Flux의 Jasper AI 이 ControlNet Upscaler를 사용을 할 거고요. 이 모델을 사용해서 ControlNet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text도 밑으로 내려보고요. 이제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이 이미지를 단순히 3배 크게 해서 그 다음에 그 이미지를 latent 이미지로 사용했고요. 나머지는 Flux 기본 사용을 하는데 그 중간에 Flux Upscaler를 사용했습니다. Flux Dev 1에 controlnet Upscaler ControlNet을 사용했고요. 단순히 ControlNet을 중간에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자, 한번 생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하나를 잘못했네요. 여기 이 이미지에서 캡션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more detail caption이었죠. 이 more detail caption으로 변경을 하였고요. 자, 다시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이미지에 자세한 프롬프트가 이렇게 생성이 되었고요. 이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Flux ControlNet 같은 경우 상당히 VRAM을 많이 소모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out of memory가 나시는 분들은 이 모델을 FP8 버전으로 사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CLIP Text도 FP8 버전으로 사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ControlNet 강의에서 설명드렸던 그 메모리 설정을 하는 부분, 메모리 제약을 하는 부분을 설정을 하셔야지 이 메모리가 out of memory가 나지 않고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와 비교가 되지를 않네요. 다시 한번 이 결과 이미지를 image compare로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본 이미지를 이렇게 가져오고요. 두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생성을 해 볼 거고요. 이 flow length는 계속 변경되면은 오래 걸리기 때문에 fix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는데 약간 좀 흔들려 보이네요. 노이즈도 좀 껴 보이고 이것을 조금 조절을 해 볼 건데요. ControlNet 강도가 너무 세게 잡혀 있었네요. ControlNet을 제가 그 생성만 하고 이 strength를 조절을 안 했는데 0.6 정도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ControlNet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노이즈도 껴져 있고 오히려 Flux 자체 모델보다 이 프롬프트와 ControlNet의 강도가 너무 세지면서 이러한 현상이 발생을 하였고요. 자, 노이즈가 굉장히 많이 껴있죠. 이렇게 ControlNet 강도를 조금 조절해 봤고요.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upscaling이 완료가 되었고 총 시간은 한 35초 정도 걸렸네요. 상당히 빠른 시간 안에 upscaling이 되었는데 한번 살펴보시죠. 이것이 원본 이미지고요. 자, 이렇게 손가락 보이시나요? 이렇게 뿌옇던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upscaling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upscaling이 되었고요. 뒤에 뿌얘진 거는 원근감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upscaling이 되었고요. 다른 이미지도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자, 여기에 이러한 이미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캡처를 하고요. 여기에 이미지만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에 넣어 주었고요. 205에 318입니다. 3배를 해도 굉장히 작네요. 이거 더 크게 키워도 될 것 같은데 우선 요 사이즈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3배보다 더 크게 생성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생성이 완료가 되었고요. 굉장히 깨끗한 이미지죠? 원본 이미지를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노이즈가 심하게 껴있던 이미지를 이렇게 FLUX ControlNet을 통해서 아주 깔끔한 이미지로 upscaling이 되었습니다. 거의 완벽하게 복원됐다시피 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이미지 정보가 너무 없다 보니까 이 FLUX가 계산해서 새롭게 생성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 손 부분도 FLUX에 맞게 변경이 되었고요. 이 문도 보면은 다른 모양이죠. 모양이 조금 변형이 되었지만 이렇게 upscaling이 완벽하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위쪽도 모양이 조금 다르지만 어색하지 않게 upscaling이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도 깔끔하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FLUX 전용 ControlNet을 통해서 upscaling을 한번 해보았고요. 이것은 FLUX ControlNet Upscaler라고 이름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스위치가 있죠. 그룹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Fast Group Bypass 노드고요. 이번에는 키자이의 SUPIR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UPIR 같은 경우 이렇게 FLUX로 사용하면은 깔끔하게 upscaling이 되지만 만약에 메모리 부족으로 사용이 불가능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SDXL을 주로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건데요. SDXL 전용 upscaler가 SUPIR입니다. 자, 이 SUPIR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SDXL 전용 모델이라고 했죠? SDXL 전용 모델이기 때문에 SDXL checkpoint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Load checkpoint고요. 이 load checkpoint에 FLUX가 아닌 SDXL 모델 중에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Realistic Vision V5 이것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SUPIR 노드를 설치를 하셨다면 SUPIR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러한 여러 노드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Model Loader V2 이것을 사용을 해볼 거고요. 아주 심플합니다. 여기에 모델은 모델에, 클립은 클립에, VA는 VA 이렇게 연결을 하였고요. 그리고 여기에 SUPIR 모델이 필요합니다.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게 SUPIR QFP16 모델이고요. 만약에 이 모델을 사용했는데 VRAM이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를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우선 이 SUPIR 모델은 SUPIR V0Q 그리고 SUPIR V0F 이 두 모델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Q 모델이 보통 높은 퀄리티로 생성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가벼운 변경으로 세부 정보를 유지하고 싶을 때 이 F 모델을 사용해 보시면 되고요.
이 각각의 모델은 여기 구글 드라이브에 가시면은 다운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이 있고요. 저는 FP16 모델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P8은 U-Net에서 잘 동작하고 10기가 미만의 VRAM에서는 2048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VAE에서는 artifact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tile VAE를 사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와보시면은 FP16 모델이 있죠. 제가 사용하는 것은 VRAM 소모를 줄이기 위해서 SUPIR FP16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직접 모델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두 가지 큰 차이는 느끼지 못했고요. 만약에 이 FP16을 사용해도 조금 무리가 있으신 분들은 FP8 U-Net을 활성화하시고 high VRAM은 꺼주시길 바랍니다. 자, 나머지는 이제 그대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SUPIR 모델과 SUPIR VAE가 있습니다. 이 SUPIR VAE는 SUPIR First Stage. 여기 보시면은 encoder tile size가 있죠. 이게 VAE가 타일 형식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 번에 큰 이미지를 인코딩하는 것보다 타일 형식으로 쪼개서 인코딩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면 메모리 소모를 줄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인풋 값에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 똑같이 load image로 이미지를 불러오고요. 똑같이 이 손 이미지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를 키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image resize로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image resize 노드입니다. Essentials 노드고요. 여기 이미지 사이즈를 2048 크기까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48 크기에 interpolation은 이것을 사용해 보고요. Method는 keep proportion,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 이미지 비율을 유지를 하게 됩니다. 한쪽을 2048로 맞추고 나머지 한쪽을 비율에 맞춰서 자동으로 조정을 하게 되고요. 자, 나머지는 그대로 사용하고 이 resize 된 이미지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UPIR VAE를 다시 SUPIR encode로 바꿔서 latent 이미지로 사용하고요. 이게 또 이미지는 denoised 이미지는 이미지에, 그리고 latent 이미지는 SUPIR Conditioner가 있습니다. 여기에 프롬프트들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자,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latent 이미지는 샘플러에 들어갔었죠. 하지만 SUPIR 같은 경우는 SUPIR sampler가 따로 있습니다. SUPIR sampler에 연결을 해주고요. 자, positive는 positive에, negative는 negative에 이렇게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negative 프롬프트와 positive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나온 latent 이미지를 SUPIR decode로 변경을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use Tiled VAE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512 타일로 encode를 하였기 때문에 decode 할 때도 512 사이즈로 맞춰 주셔야 되고요. 그냥 여기도 그냥 Florence로 프롬프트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대로 Florence 4개 노드를 카피를 해주고요. 여기도 똑같이 붙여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4개 노드를 활성화하고요. 자, 이미지를 연결해 주면 되겠죠? 이미지를 연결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 프롬프트가 나오게 될 거고, 우선 SUPIR Sampler는 잠시 비활성화하고 프롬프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lorence에서 프롬프트가 생성이 되었고요. 이 프롬프트가 어떤 식으로 생성이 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남성은 손가락을 벌리고 손바닥을 향하게 한 채 스톱 모션을 하고 있다. 자, 이 부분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롬프트를 추가를 해보고요. 잠시 이 Florence는 이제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positive prompt에 자, 이러한 문장을 넣어 주었습니다. 연결하기에 앞서서 SUPIR에서 decode된 노드를 color match 노드가 있습니다. KJ 노드고요. Color match로 타겟 이미지에 넣어주고요. Reference 이미지 같은 경우는 원본 이미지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reference는 원본, 타겟은 SUPIR에서 나온 이미지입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였고요. 여기서 나온 이미지를 다시 image compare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pscaling 되는 부분이고요. 이것을 사용해 보면 왜 이 FLUX Upscaler를 사용해야 되는지 확실히 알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서는 스텝은 45에 CFG scale은 3 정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FG scale end는 2.5 정도 사용해 보고요. Restore CFG는 마이너스 1이 아닌 1로 사용하고요. 이 샘플러 같은 경우는 DPM plus plus 2M 샘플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생성을 해 볼 거고요. 아, 여기에 모델 연결이 하나도 안 되었네요. 자, 여기 SUPIR 모델이 SUPIR 모델로 들어가고, 자, 여기 SUPIR 모델로 들어갔고요. VAE가 있었죠? SUPIR VAE가 여기에 decode에 들어갔습니다. 아, 됐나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SUPIR 모델은 SUPIR 모델에, SUPIR Sampler에도 들어갔고요. SUPIR VAE는 여기에 decode에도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에 512, 512라고 되었죠. 저희는 2048로 생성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타일 사이즈가 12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512, 512로 했을 때 1024보다 크기 때문에 총 3개, 그리고 2048 총 4개, 그래서 곱하기 12, 12개의 타일을 생성해서 타일 형식의 인코딩을 진행을 하고 decode도 512 사이즈로 decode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메모리를 조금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 SUPIR 같은 경우도 VRAM을 상당히 많이 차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거의 VRAM을 100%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샘플러에서 나온 latent도 이 tile VAE를 통해서 이렇게 12번의 VAE decode 작업을 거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칼라 매치를 통해서 원본 이미지의 칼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여기 결과를 보시죠. 자, 손이 나왔는데 FLUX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SD 모델의 취약점이죠. 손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안 나오는 현상이 있습니다. 좀 손이 좀 과하게 표현이 되었네요. 여기서 이제 값을 조금 조정을 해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 스텝 수를 조금 줄여서 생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SDXL과 FLUX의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FLUX 같은 경우 이 인체학적으로 좀 자세히 나오는 편인데 이상 없이 잘 나오는 편이지만 SDXL 아니면 SD 1.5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인체학적으로 아직 불확실한 점이 단점으로 꼽힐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생성이 되었지만 나머지 부분은 노이즈가 잘 제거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노이즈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손 같은 경우도 이상하게 나왔죠? 손 같은 경우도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른 이미지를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를 카피해서 이곳에 넣어주고요. 이것도 그대로 한번 생성을 해 볼 건데 일단 프롬프트 변경이 필요하겠죠. 프롬프트를 그냥 단순히 a man으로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UPIR 같은 경우 지금 현재 FLUX보다 오래 걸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스텝 수가 40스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텝 수를 줄여서 빠르게 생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checkpoint를 그냥 기본 SDXL이 아닌 SDXL Lightning 같은 모델을 사용해서 이 스텝 수와 CFG 수를 확 줄일 수가 있겠죠. 이 스텝 수와 CFG 값을 줄여서 생성이 가능하고요. 스텝 수가 줄어든 만큼 속도는 많이 빨라지게 됩니다. 특히나 이렇게 VRAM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렇게 많은 스텝을 진행하는 것보다 Lightning을 이용해서 빠르게 생성하는 게 더 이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원본 유지가 거의 되지 않았죠? 이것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프롬프트가 좀 더 자세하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 프롬프트를 다시 한번 자세하게 넣어 보고요. 자, 이 프롬프트를 그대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생성된 프롬프트를 이 high quality detailed는 그대로 유지하고 추가로 넣어 주었고요. 다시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단 조금 괜찮게 나왔는데 그래도 변형이 많이 이루어졌네요. 좀 과하게 반영을 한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약간 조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FG 스케일을 조금 줄여 보고요. ControlNet end 값도 약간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원본 이미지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것에 가장 맞게끔 변형을 하려고 했는데 조금 과하게 변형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세세한 창문 표현 같은 경우는 이 노이즈 값과 거의 유사하게 나온 것 같네요. 원래 창이 이렇게 생긴 것처럼, 그리고 실외기 같은 것이 이렇게 달려있던 것처럼 잘 생성이 되었습니다. 워낙 원본 이미지의 해상도가 낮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롭게 만들어졌고요. 하지만 이 안에 있는 이 부분은 그냥 음영으로 판단을 하고 이렇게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길거리의 음영을 반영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였고요. 자, CFG 값을 조금 조정을 해서 생성을 해보았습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자연스럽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좀 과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원본 이미지의 해상도가 워낙 낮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주었고요. 이 Flux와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Flux 같은 경우는 약간 디테일은 조금 떨어지지만 이렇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디테일을 추가를 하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아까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이 노드에 LoRA를 추가해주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 만약 추가를 한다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Midjourney LoRA를 가중치를 줘보거나 아니면은 디테일 LoRA가 있었죠. 여기에 Flux Dev LoRA add details 이 LoRA를 추가를 해서 아마 생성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값에 따라서 디테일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지금 여기 Flux를 보시면은 그래도 원본 이미지와 거의 유사하게 이렇게 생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SUPIR도 값을 잘 조정을 하게 되면은 원본에서 크게 변형이 없이 생성이 되는데 이 부분은 여기 있는 controlnet scale start와 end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조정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조정해야 될 부분이 CFG scale start와 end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값을 조정을 해 보시면서 생성을 해 보시고요. 만약에 SUPIR를 사용하는데 VRAM이 부족하시다면 저처럼 FP16을 사용하고 FP8 U-Net을 활성화를 하고 그리고 checkpoint는 SDXL Lightning이나 터보 모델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Jasper AI의 FLUX.1 Dev ControlNet Upscaler가 새로 나와서 이것에 대한 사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아주 간편한 노드, 그냥 ControlNet만 추가를 한 거죠. 중간에 크게 변경한 것 없이 기본 Flux를 사용하던 기본 노드에 이미지를 키워서 latent 이미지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 Florence는 취향껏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프롬프트를 잘 만드시는 분들은 직접 넣어주셔도 되지만 프롬프트를 직접 생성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Florence를 사용해서 프롬프트를 생성하고 이 프롬프트를 positive prompt로 이용해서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 사용법에 추가된 것은 단순히 이 add ControlNet과 load ControlNet 모델을 통해서 ControlNet Upscaler를 진행을 하였고요. 그 결과 이렇게 저해상도 이미지를 이렇게 잘 변경을 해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이즈를 전부 제거를 해 주었고요. 만약에 이 Flux 모델과 이 SUPIR 모델 자체도 upscaler 하기에는 VRAM이 부족하신 분들은 타일 방식의 Ultimate SD Upscaler를 사용해서 타일 방식으로 upscaling 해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지와 모델, positive, negative, 그리고 upscaling 모델 같은 경우는 upscaling 모델 loader를 통해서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모델을 추가를 해서 upscaling을 간편하게 해볼 수가 있고요. Flux를 사용하시고 VRAM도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FLUX ControlNet Upscaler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주 간편하게 노이즈를 잘 제거를 해주고 있고요. 자, 오늘은 새로 나온 FLUX Upscaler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만약 저라면은 FLUX ControlNet Upscaler를 1순위로 사용하고 디테일 같은 게 필요하다 하면은 LoRA에서 추가를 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세세하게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이 SUPIR Upscaler도 차선책으로 사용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디테일이 살아났다 했을 경우에 이 Ultimate SD Upscaler를 통해서 타일 방식으로, 속도는 좀 느리지만 타일 방식으로 upscaling 하는 방식을 사용해 볼 것 같습니다. 만약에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